네, 여기서 사냥하는 게 맞나요 지금? 희귀템들이랑 아이템들 확률이 좋아졌네요. 아이템들이 막 4tier짜리랑 해가지고 템들이 잘 나오네. 야, 여기 막 희귀템 쏟아진다. 희귀템 계속 나와. 야, 이거 어저께 쌍 로보트랑 다 해놨는데 업데이트 하고 살걸. 아, 가격 엄청 떨어졌겠네. 그래도 아이템 득템하는 재미가 있구만. 자, 어쨌든 여기서 영웅 부스트를 먹어가지고, 근데 희귀했다가 프라임작을 왜 한 거야 방울이요? 공격력 때문에. 아, 무기 공격력 20이 붙는구나. 영웅을 하나만 먹고 3짜리 일단 기본기 쓰다가 가야 되고, 로켓 추진형 드라이브 프라임이 2,900원에 팔고 있고 개당 300원에 일단 올라오고, 이거는 뭐 한 50원까지 금방. 그러면 얘를 강화를 해가지고, 얘는 강화석이 뭐야? Expansion upgrade kit 존나 비싼데? 강화를 할 만한 강화 재료가 없는데? 로켓을 녹이면 강화석이 나온다고요? 얘들을 주워서 얘들을 또 녹여서 강화석으로 바꿔야 돼? 오케이 오케이. 얘들 자체가 그냥 주문서다. 어쨌든 계속 먹어야겠네. 강화를 못하잖아, 3개밖에 없어서. 안전강화 3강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? 아니, 그걸 안 하는 게 아니라 주문서가 없다니까. 강화할 게 이거 딱 하나밖에 없는데, 그렇다고 얘를 강화할 순 없잖아. 프라임작 해놓은 거를, 아, 잘 뜨진 않는데 5강까진 잘 뜰 거라고. 일단은 지금 당장 써야 되는데 이걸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요? 강화하면은 무기 공격력 3개, 사냥용 고정피해 올라가는데 4짜리 띄운다 그래서 뭐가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? 아까 팡이님은 4강 가다가 터져가지고 5만 다이아 날라갔다고요? <laughs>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거 마일리지가 좀 필요하긴 하거든요. 다이아는 다이아인데 이거 사이오닉 캡슐 상자는 축주문서 갖다가 좀 지르고 싶단 얘기죠. 5,000개씩 5개면 25,000인데 이거 얼마 사면 마일리지 차지? 일단은 요거를 하나 5개 산 다음에 들고 있는 것 같다. 일단 10강은 졸업은 해야 되거든요. 11만원 긁으면 마일리지가 얼마 쌓이지? 다이아는 다이아대로 또 노드작 해가지고 이제 전투 모듈 바꾸면 되니까 다이아는 있을수록 좋긴 하고요. 다이아는 12,000개 23,000 되는구나. 하나 더 살라 그러면 마일리지 조금 부족하네. 하나만 더 사겠습니다. 하나만. 마일리지는 사이오닉 5강짜리 얘 한번 싹 긁어주고, 나머지 마일리지는 킵에 다이아 2만 다이아 일단 킵해놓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일단은 키트 사이오닉 캡슐 5강짜리 일단 받아주고요. 여기에 이제 내 거 축복 주문서 일단 10강만 하나 띄우면 졸업이야. 10강만 하나 띄우면 되지, 내가 그 이상을 바라는 건 아니거든요. 자, 강화 가봅니다. 개수가 부족하긴 한데 35% 확률 바로바로 가겠습니다. 10강 하나만 뜨면 돼. 하나 실패. 하나 6짜리.
다시 하나 6짜리. 35% 확률이니까. 그렇지, 대성공으로 7짜리 하나. 짜증나서 본템 지르니까 12 떴다고요? 그렇지, 대성공 2개. 자, 그럼 4장 남았는데 대성공이 뜬 거부터 가야죠. 한 번 더 대성공. 30%. 까비 하나 날라갔고. 아, 제발. 저희는 재물 같은 거 안 씁니다. 그렇지, 대성공 8짜리. 자, 이렇게 되면은 8짜리인데 여기에서 대성공이 뜨면 되는 거거든. <laughs> 아, 여기에서 이제 30, 2강짜리가 30%인데 그건 안 파네요. 마일리지 3만을 다시 채워야 되나? <laughs> 마일리지 3만을 채워서 결국에는 이 고품질 아티팩트 업그레이드 키트를 하나 사야 된다는 건데 8이나 9나 그렇긴 하거든요. 그렇다고 9짜리를 지를 순 없잖아. 아, 대성공 한 번만 뜨면 되는데 9 찌르고 8차기 가자고요. 그래도 어쨌든 축으로 질러야 될 거 아니야. 아, 진짜 10강짜리 하나만 뜨면 딱 졸업인데 9짜리 찌르자고요? 그건 좀 그래. 저거 한 장만 사가지고 한 번만 노려볼게요. 10짜리만 뜨면 게임 끝이니까. 크게 투력이 안 놀라요. 아, 근데 싸울 때 어쨌든 700피라도 뭐 올라간다고 하니까 일단 하고 싶은 건 해야 돼요. 띄우고 싶은 거는 띄워야 된다. 3만 마일리지 해볼만해. 다이아를 한 번 더 사주고요. 항상 얘기하지만 뭐 다이아는 있으면 있는 대로 계속 쓰니까. 문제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저게 대성공이 떠줘야 된다는 건데 부탁이다. 한 번만 떠줘라. 그냥 10짜리 졸업하면 그냥 얌전히 살게. 11강 하나랑, 아, 하나 더 사야 되네. <laughs> 야, 이거 끝이 없구만. 자, 이렇게 사가지고 일단은 3만 마일리지를 만듭니다. 자, 이제 여기서가 승부처인데 30%를 뚫을 수 있을 것이냐 없을 것이냐의 차이거든요. 다이아는 4만 개 일단은 꽂아놨고, 고품질 아티팩트 맞죠 이거? 고품질 사주고요. 아, 잼나 너만 뜨면 끝이다. 아, 쓰고 있던 거를 질러버릴까? 8이나 9나 방어력 몇 차이지 이게? 4자 방어력 4밖에 안 떨어지는데 이왕이면은 9짜리를 지르는 게 나을까요 형들? 이게 강화 확률이 30%, 얘는 35%네. 아, 35%긴 한데 어차피 축 안 되면 1밖에 안 되니까. 그니까요, 떴다라는 생각을. 근데 30% 대 35%거든. 자, 그러면은 감모짱 컨트롤 한번 들어가겠습니다. 오랜만에 제발 한번 떴으면 좋겠네요. 9짜리를 질러가지고 쓰고 있던 거 손떼탄 거 30% 확률, 30% 확률 뜨면 11, 안 뜨면은 날아가는데, 자, 가겠습니다. 3, 2, 1 가자 가자. 제발. 날라갔나? 날라간 거 아니야? 날라간 거죠 이거? 아, 씨발. 아, 30%인데 이게 날라가네. 아, 스브레거 쉽지가 않네요 형들. 에? 아깝다. 빨리 10짜리 졸업하고 싶은데 뒤로 더 떨어졌네 개같은 거. 드라이브 5강으로 맨진 가자고요? 이것까지 날라가면 캐릭터가 더 뒤로 가지 않나요? 이거 강화 확률이 몇 프로라 그랬지? 85%? 4강 수력 조금 올라갔고, 어쨌든 뭐 영웅은 아니지만 희귀 4강짜리라도 일단은 쓰고 있습니다. 자동사냥 돌려놓고 하던 거 마저 해야 되는데 꿀밥이 형 때리러 오는데, 꿀밤이 형 그러다 가는 거예요. 저 형 잘 버틴다. 그러니까 다시 형. 아, 이 형 근성 뒤지네. 이러면 내가 가기 귀찮은데. 꿀밤이 형 왜 이렇게 잘 버텨 저 형. 뭔데 이 형. 아, 수삼팀에 있는 형이야? 누구지? 스트리머인가? 일반 유저분이신데 버티는 건가? 아, 내 거 캐릭터는 왜 이렇게 공격력이 족밥이냐. 로봇들을 탔는데도 이 형 하나 못 잡는다고? 만피가 5만이라고 하더라도 지금쯤이면 1000씩 빨리고 물약 먹는다고 해도 피가 많이 빨릴 텐데. 크라켄이 1대1 안 좋다고. 그러니까 이게 뭐야, 뒤에 M7 형은 누구야? 원대형. 야, 이 형은 또 왜 이렇게 센 형이냐? 로봇 부서지겠는데? 죄송합니다 형들. 형들 사냥하세요. 저 갈게요. 이 형 개센데? 아닌가? 센 형인가? 2100 데미지. 야, 2000씩. 빠따가 다르네. 알겠습니다 형님. 사냥하십시오. 미안합니다. 와, 뭐야 이거. 뭐 맞았냐? 아이, 귀환 눌렀는데. 아이씨, 뭔데 저 형 빠따가 한 번에. <laughs> 씨, 방금 전에 거의 이소영급인데? 어이, 괜히 까댔네 씨.